일본으로의 한인 이민을 알아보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일제시대, 일본 식민지 시대의 한인들의 일본으로의 이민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천팔백칠십육 년 개항하고 나서 일본 사회 내에 한인들이 초보적으로만 이주를 해서 한인 사회를 형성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일본의 식민지가 된 조선, 그 결과 사실상의 일본의 일부가 되었기 때문에 식민지가 된 후에 조선인들의 이동은 더욱 용이해졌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정기적 항로가 있었습니다. 특히 부산과 시모노세키 간을 연결하는 부간 연락선은 조선인들이 많이 이동하던 그러한 루트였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다른 지역으로도 배를 타고 이동을 했습니다. 그런데 일제시대에 한인 이민을 얘기를 하면서 많은 분들은 강제노동 이주만을 많이 생각합니다. 근데 그렇지가 않았습니다. 이미 이민이 다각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천구백삼십 년대에 사십만 명의 조선인들이 이미 일본에 살고 있었고 조선인 사회가 형성돼 있었습니다. 삼십팔 년에 어떻게 보면은 팔십만 명에 이른다 하는 점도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통계가 다른 것은 그 시기마다의 변할 수가 있겠습니다만은 사실상 많은 수의 조선인들이 이미 일본에 이주하고 있었고 삼십 년 이민 역사 속에서 계층 분화도 이루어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러니까 천구백십 년 이전에 갔던 분들도 있겠지만 일제시대 초기에 간 사람들, 이십 년에 간 사람들, 삼십 년에 간 사람들에 따라서 세대의 변화가 있을 수 있고 이민의 역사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또 가족 동반 이주도 증가했습니다. 그 말은 영주하려고 하는, 정주하려고 하는 이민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강제 이주뿐만 아니라 이민의 기본적 형태인 노동 이주, 유학 이주 이런 것처럼 현재의 이민 양상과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집거지를 이루고 살았고 이것이 현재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일본의 조선인 차별은 이미 이 시기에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천구백이십삼 년 일어났던 관동 대지진이 대표적인 사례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일본 강점기, 식민지 시기에 조선인, 한인들의 일본 이주 어떻게 시기적 구분할 수 있을까요? 십 년마다로 한번 구분해 보겠습니다. 천구백십 년대, 천구백이십 년대, 천구백삼십 년대입니다. 천구백십 년 식민지가 된 조선, 그리고 천구백십구 년에 삼일 만세 시위가 있으면서 독립운동이 있었습니다. 천구백이십 년대 일본에서 다이쇼 데모크라시라고 하는 그러한 민권운동이 있었고요. 경제공황이 있었습니다. 이십삼 년에는 관동 대지진이 있었습니다. 그 결과 일본의 경제 상황이 달랐고 이 시기에 특히 소련이 사회주의 혁명의 성공으로 탄생하게 됩니다. 그 소련의 사회주의는 이십 년대 일본에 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삼십 년대는 전혀 다른 양상이 진행됩니다. 일본의 군국주의화가 진행됐기 때문입니다. 삼십일 년 만주사변으로 만주를 점령하고 삼십칠 년 중일전쟁을 일으키게 됩니다. 반면 그 시기 일본 내에서는 산업이 성숙화 시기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본 강점기 시기에 조선에서의 일본으로의 이주라고 하는 것은 국제정치뿐만 아니라 일본 국내적 상황에도 크게 영향을 받았다는 점입니다. 자, 그럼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천구백십 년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식민지 조선에서 일본으로 이주, 배출 요인과 유입 요인이 있었습니다. 조선에서의 배출 요인은 조선이 식민지가 되면서 일본 당국은 토지조사 사업을 실시하게 됩니다. 그 결과 토지가 없는 사람들 또는 사실상 소작을 하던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몰락을 하게 됩니다. 이들은 노동자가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유랑을 하다가 도시지역의 노동자가 되기도 하고 또 해외로 이민을 가게 됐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우리가 알고 있다시피 만주와 그리고 러시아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일본으로 가지 않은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당시 식민지 조선에서는 사실상 산업이 별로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도시에서 이들이 할 일이 없었기 때문에 이들은 임금 격차가 큰 일본으로 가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러면 일본 측의 요인은 없느냐? 유입 요인입니다. 일본은 청일전쟁 천팔백구십사 년, 천구백사 년 러일전쟁에서 계속 승리했습니다. 특히 천구백십사 년부터 시작한 일 차 대전에서도 참전해서 승전국이 됐습니다. 이러한 세 전쟁에서의 연속적 승리는 경제 발전을 가속화시켰고 산업화를 가속화시켰습니다. 이 속에서 노동력이 필요했던 것이죠. 특히 쓰리디 산업이라고 하는 Dirty, Difficult, Dangerous. 그러니까 지저분하고 힘들고 위험한 그러한 직종에 속한 노동력이 필요했습니다. 이것은 일본인들이 하기 싫어했기 때문이죠. 이 일본 경제가 호황기에 들어서면서 많은 조선인 노동자들을 끌어들이게 됐습니다. 그 결과 조선인들은 천구백십육 년에 이미 일만 명이 일본으로 이주를 했습니다. 이십 년에는 사만 명에 달했습니다. 그러니까 적지 않은 수입니다. 이들은 어디에서 일했는가? 탄광이라든지 이런 곳에서 일했습니다. 규슈나 홋카이도의 탄광들, 그리고 도시의 건설 노동자들로서 후쿠오카라든지 오사카 지역에서 노동자로 일했습니다. 물론 노동자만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유학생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재밌는 사실은 이 유학생들의 구십 퍼센트가 사비 유학생이라는 것입니다. 즉 본인의 돈으로 유학을 했다는 것이죠. 식민지 조선의 서울이라든지 평양 같은 대도시의 부유층들, 지방의 부유층들의 자제분들이 유학을 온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천구백십 년대에 조선인들의 이주는 이렇게 이루어졌습니다. 천구백십구 년 삼일운동이 조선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그 전에 이미 일본 도쿄에서는 유학생들이 이팔 독립선언을 진행했습니다. 이것은 미국 대통령 윌슨이 얘기한 민족 자결주의, 즉 소수민족들 또는 식민지 민족들이 스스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민족 자결주의의 영향을 받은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이천만 조선인들이 일본에 의해서 강점되고 있지만 독립해야 된다고 주장했습니다. 사개항의 선언문을 채택했습니다.
이것이 독립운동의 기폭제가 된 것입니다. 그럼 천구백이십 년대는 어땠을까요? 천구백이십 년대는 일본의 경제에 공황이 찾아왔습니다. 일 차 대전 종전 후에 버블이 붕괴가 된 것입니다. 물가가 불안해졌습니다. 디플레이션이 왔습니다. 엔화가 고점을 찍기도 했습니다. 이런 사회 변화 속에서 천구백이십삼 년에 관동 대지진이 일어났습니다. 관동, 간토 지역을, 도쿄를 비롯해서 그 주변 지역에 큰 지진이 일어난 것입니다. 그 지진으로 십이만 가구의 집이 무너졌고 사십오만 가구의 집이 불탔습니다. 사망자만도 사십만 명에 달했습니다. 이것은 지진으로 인한 피해입니다. 근데 중요한 사실은 이때 조선인들과 사회주의자들이 폭동을 일으킬지 모른다. 우물에 독을 탔다. 이러한 소문들이 퍼지게 된 것입니다. 그 결과 일본인들이 조선인들을 찾아내서 학살하게 되는 그러한 끔찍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아직도 정확한 숫자를 알 수는 없습니다. 약 이천 명에서 육천 명이 학살됐다고 합니다. 중요한 점은 이렇게 일본으로 이주한 조선인들의 학살, 이것이 일본 사회에 있어서의 차별과도 연관된다는 것입니다. 반면에 일본 자체는 경제와 함께 정치에서는 다이쇼 데모크라시라고 하는 운동, 민권운동이 일어나게 됩니다. 지방도시 중심으로 보통 선거를 요구하는 시민 세력이 대두하게 됐고, 러시아에서 일어난 혁명에 의해서 사회주의가 들어오게 되면서 노동자 농민 조직들이 급증하게 됐습니다. 이러한 요구를 받아들여서 헌정의회를 구성하게 되고 보통선거법이 일본에서 도입이 되게 됩니다. 그렇지만 치안유지법으로 사실상 자유는 제한되게 됐습니다. 이 상황 속에서 조선인들의 이주는 좀 더 일어나게 됩니다. 이렇게 이십 년대 일본으로 온 사람들은 일본 사회의 영향을 그대로 받게 됩니다. 노동운동도 활발하게 하게 됩니다. 또 유학생들을 중심으로는 이 사회주의뿐만 아니라 문화, 예술에 대해서도 많은 관심을 기울이게 됩니다. 이때 사만 명에 달하는 조선인들은 오사카를 중심으로 한 한신 지역의 산업지역, 그리고 나고야를 중심으로 한 지역들, 이런 지역들에 퍼지게 됐습니다.
천구백삼십 년대가 됐습니다. 천구백삼십일 년 만주사변, 삼십칠 년 중일전쟁으로 일본에서의 군국주의화는 계속됐습니다. 그렇지만 일본의 산업은 계속 발전되고 있었습니다. 그 결과 조선인들의 일본 이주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이십여 년이 지나 성숙기에 들어섰습니다. 일본 당국은 조선인들의 입국을 규제하고 통제하고자 했지만은 막지 못했습니다. 그만큼 사회적 수요가 대단했기 때문입니다. 천구백삼십팔 년 팔십만 조선인 사회가 만들어졌습니다. 오사카에 이십오만이 거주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거주자들 중에 팔십 퍼센트, 즉 육십육만 명은 가족 이민이었습니다. 아예 일본에 정주하려고 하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완전한 이민자들의 계층 분화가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이민의 시기에 따라서 천구백십 년이냐, 천구백십 년 이후냐, 천구백이십 년이냐, 그리고 성공했느냐, 못했느냐, 어떤 직업에 종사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달라졌습니다. 이러한 분화 속에서 조선인들의 일본 이주는 새로운 시대를 맞이한 것입니다. 즉 일제시대 이주 삼십 년, 팔십만 이민은 이민 성숙기에 들어와서 계층 분화가 됐습니다. 초기에 유학생들 중심으로 독립운동이, 그리고 사회주의에 의한 노동운동이 있었습니다만은 기본적으로는 일본 사회에서 조선인에 대한 차별, 그리고 관동 대지진에서 나타난 학살로 나타난 다양한 차별적 요소들이 잔존하고 있는 그러한 성격이 나타났습니다.